여기는 증오지역 PVP 지역인데 여기서 함부로 징표를 찍었다가는 죽을 수도 있어서 조심해야 되는 겁니다. 여기서 사냥을 하려면 살아남아야 하는데, 하지만 제가 야만용사 PVP로 유명해서 <clears throat> 어쨌든 저기 같은 구상번개가 있네요. 누구 빌드가 더 좋은지 확인하고 싶어지는데, 오, 싹 녹아버리는데? 구상번개를 찾았네요. 아, 녹여줄게. 계속 도망을 가는데 어이 쓰라고? 와, 내 빌드 너무 좋네요. 아, 싹 녹아버리네. 꼭 가득 찼으니 가운데에서 추출하면 누구도 오라는 뜻인데 때마침 도적이 왔네요. 도적이 저를 공격하다가 피가 안 깎이니 놀랐는데요. 도망치는데요. <laughs> 이때 잡아줘야 되겠네요. PVP 원소술사 하나 만들어야 되겠어요. 이건 뭐? 와, 너무나도 좋은데요? 순간이동 써주고 나이스. 오, 이거 너무 좋은데요? 이제 야만용사랑 도적이 같이 있는데, 야만용사랑 1대1 맞다이. 오, 생각보다 좋은데요? 오, 잘 버티는데요, 이거? 원소술사를 PVP용으로 만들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화염으로요. 야, 바닥에 깔면은 도적 제가 잡아야 되겠어요. 지금 어깨뽕이 가득 찼거든요. <laughs> 와, 이거 너무 좋은데요? 결국엔 제가 승자네요. 아, 아무도 안 오네요. 말이 끝나자마자 같이 밟아도 제가 전기로 지져볼게요. 질 것 같지 않은데요? 에이, 설마 지겠어? 어?